안녕하세요. 한국좋은강사협회 회장 문우택입니다. 한국좋은강사협회는 이름 그대로 좋은 강사를 양성하고 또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강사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희 협회는 강사 한 분 한 분이 전문성을 갖추고 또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협회에서는 정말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음악 강사, 스피치 강사, 레크리에이션 강사, 드론 강사 등 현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여러 영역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누구든 자신의 재능과 관심 분야를 살려 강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은 음악 강사로, 사람들 앞에서 말하기를 좋아하시는 분은 스피치 강사로, 즐겁게 놀이와 활동을 이끄는 재주가 있으신 분은 레크리에이션 강사로, 그리고 4차 산업시대에 맞추어 드론 강사로까지 여러분이 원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협회에서는 단순한 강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민간 자격증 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강사로서 활동할 수 있는 확실한 기반을 마련해주고 수강생들 또한 신뢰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강사와 함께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즉, 협회는 교육, 검증, 인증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프로그램 기획입니다. 좋은 강사가 되려면 단순히 강의만 잘해서는 부족합니다. 강의 내용을 체계적으로 구성하고 대상에 맞는 프로그램을 짜는 기획력이 필요합니다. 저희 협회는 강사분들이 스스로 프로그램을 기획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또 필요할 경우 함께 기획을 도와드리기도 합니다. 이 과정 속에서 강사님들은 더 전문적으로 성장할 수 있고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강의안을 손에 넣게 됩니다. 여러분, 한국좋은강사협회는 단순히 강사들을 모아둔 단체가 아닙니다. 강사 한 분 한 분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더 좋은 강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공동체입니다. 앞으로도 협회는 음악, 스피치, 레크리에이션, 드론 등 다양한 분야를 통해 더 많은 강사를 양성하고 교육 현장을 풍성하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